네, 안녕하세요. 금일 나스닥 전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스닥의 방향이 다음 주 및 다다음 주까지의 방향을 좀 많이 예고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 자리인데, 저는 지금 자리에 대해서 일단 조정을 보고 있습니다. 어, 나스닥이 에이비씨 조정이 나갈 것이라는 어, 일단 이야기를 좀 드렸었는데 진행이 되었죠. 자, 그래서 에이비씨가 나가면 반등이 나가야겠죠. 반등이 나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반등이 전고점을 넘기는 반등이 될 것이냐. 아, 지, 지금 이 그림 보시면요. 우리가 이제 이런 자리에서 항상 매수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섯 파동이 떨어지는 모양을 보거나 에이비씨가 나온 모양을 보면 우리는 매수에 들어갈 수 있다. 자, 그런데 이후에 이 상승이, 이후에 나오는 상승이, 자, 검정색 경로라면요. 에이비씨 반등을 주고 저점을 깨러 갑니다. 자, 그런데 검정색 경로가 아니라 어, 전체 조정을 마무리 짓는 임펄스 다섯 개 파동의 상승이라면 어, 상승 주고 조정 다시 짝 짧게 주고 또다시 상승 주면서 랠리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리가 양방 자리라고 표현드린 이유가 바로 이러한 것 때문에 그렇고요. 어, 다만 이러한 구간 구간에 대해서 규칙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 전체 규칙을 다 맞춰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만 놓고 볼 게 아니라요. 작년 그리고 올해 초부터 이어진 전체 규칙을 맞춰야 된다. 자, 그러면 지금 자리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리는 반등파가 나갈 수 있는 구간으로서 지금 나온 위치의 반등파는, 자, 그림 다시 보시면요. 조정 진행되고 반등 준다. 그리고 재차 하락하는 형태. 자, 그래서 이것은 지난번 영상 기준이고 어, 어제 기준으로 이 급격한 반등, 왜냐하면 제가 보는 반등 파동의 형태는 이렇게 갔어야 됩니다. 자, 근데 한 번에 좀 더 크게 올리고 급격히 내리는 형태에서 어, 엑스파 반등의 가능성을 보았다. 자, 그래서 어, 전일 기준으로 절로 물론 매수 계약했는데 이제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엑스파 반등이 조금 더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연 이것이 임펄스로 갈 것인가 지켜보는 어, 전일 새벽이었고, 자, 지금 기준으로 자, 이제는 여기를 넘기지 말아야 한다. 아, 말아야 한다라는 것은 매도 포지션을 취한 사람의 관점에서는 그렇습니다. 어, 매수 포지션, 즉 현물 홀딩 하시는 분들의 관점을 통해서 보자면 여기서부터는 규칙점이 없고요. 이 자리를 깨게 되면 대조정이 열리게 된다라는 점. 지금은 현금 비중 저는 확보하는 것이 낫다. 어제 익절, 어제 매수 들어가셔서 뭐 매매를 진행하시던 분들도 오늘은 오늘 역시 조정이 좀 보인다. 왜냐하면 전체 에이비씨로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 자리가 X파 반등이라면요. 즉 이중 지그재그라는 어, 형태입니다. X파, X파는 항상 뜬금없는 상승의 형태로 많이 나옵니다. 뜬금없이 갑자기 확 올라갑니다. 자, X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 여기가 X파 반등 자리라면 여기까지 W 만들면서요. 더블유 엑스 와이의 패턴으로 총 세 파동 떨어집니다. 자, 총 세 파동까지 일단 보장이 되어 있고 크게 떨어지면 다섯 파동으로 떨어지는데 더블유엑스와이냐 더블유엑스와이엑스제트냐, 즉 더블 트리인지 트리플 트리인지 어, 이 부분에 대한 이 조정 파동은 어, 설명은 사실 다음번 기회가 될 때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는 매도 우위, 즉 저 나스닥 해외선물 기준 만 사천오백을 상방 돌파하지 않으면 지금부터 저점까지 깨러가는 만 사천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Y는 일반적으로 임펄스 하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자리 나온 하락보다 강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을 일단 지켜보면서 상승 관점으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파란색 관점이라면 일, 이 만들고요. 삼 파에서 이 자리 수렴 주면서 한 파 더 쏘게 된다면 전체가 임펄스로 올라갈 수 있는 랠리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매 흐름을 잘 기억을 하시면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위치는 곧바로 쏟을 수 있는 위치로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자리만 깨줘도 아니면 여기까지만 내려와 줘도요. 어, 이 자리 소파동 임펄스 만들면서 반등 주고 마치 올라갈 것처럼 하다가 쏟는 형태로 전체 일, 이, 삼, 사, 오로 Y까지 빠질 수 있다라는 점, 중순까지 조정 가능성 열려 있고, 그러면 이번에 나온 상승이 바로 불트랩이 되겠죠. 불트랩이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은 조정 관점입니다. 반드시 조정이 간다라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어, 참고하셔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삼십 분 차트상으로 단기적인 어, 하루 이틀짜리의 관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시간을 좀 더 멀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삼 또는 C의 위치가 지금 위치, 즉 만 사천 부근에 이미 넘어섰죠. 자, 삼월 중순에 제가 E 또는 B파로 반등이 나갈 것이다. 이때는 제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는 최저점을 말씀을 드렸고요. 상승이 나갈 거라고 했습니다. 네, 작년부터 나스닥은 올해 중순까지 반등 파동이 나갈 것이다. 어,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지금 그것이 실현이 된 시점인데요. 자, 지금 여덟, 네 시간 차트로 보면요.
자, 이 위치가 바로 E 또는 B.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일, 이, 삼, 사, 오로 가거나 아니면 A, B, A, B, C의 형태로 간다. 자, 그래서 공통상승이 예고되었던 위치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때 나스닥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모두 수익 구간이겠죠. 아, 근데 지금은 이야기가 좀 다릅니다. 지금은 삼 또는 C의 위치를 이미 와버렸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시장은요, 삼 또는 C의 위치가 가격적으로 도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리스크를 염두에 두어야 하는 구간입니다. 네, 매수가 이때 되었어야겠죠. 예, 이때 되었어야 됩니다. 지금 뭐 금리가 동결 가능성이 있네 없네, 뭐 부채한도 이슈가 해소가 되었네 마네, 이미 그것은 이미 늦은 거고요. 이때 다들 공포에 벌벌 떨던 이 시점에 매수가 들어갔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전체 작년에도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이 조정파동이 세 파동이 나오죠. 여기서 더블유, 엑스, 와이까지 세 파동이죠. 자, 세 파동일 때도 반등 나갑니다. 그리고 W에서 작게 보이는 이 위치에서도 총 다섯 파동 반등 나갑니다. 자, 시간봉으로 막 방금 설명드린 것이 이 안에 감춰져 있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다섯 개의 파동을 트리플 트리라고 표현합니다. 복, 삼중 삼파, 그리고 더블 트리, 이중 지그재그, 네, 복합 조정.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것인데, 지금 구간에서의 무빙 역시 마찬가지다. 이때는 날차트 관점이라면 이때는 시간봉 관점으로서 지금 이중직으로 진행이 될 것인가, 삼중 삼파로 나갈 것인가. 그래서 오늘은 단기적인 관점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면 어, 약 일주일짜리에 대한 전망을 내포합니다. 어, 시간 단위로 볼 때, 그래서 이 자리가 X파 반등이 되고 전체 X 만들고 Y 떨어진다면요, 여기서 올라갈 수 있지만 또다시 여기서 X 만들고 Z 만들면서 W, X, Y, X, Z로 조정이 진행될 수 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 시간 프레임을 다시 한번 크게 키우면요, 이 자리가 다시 W 되면서 다시 X 되고 또다시 Y 만들 수 있다. 어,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파동의 크기가 중요하다라는 것이 이런 것 때문이고, 지금 나가는 자리가 전체 C 반등을 마무리 짓는 자리라면 임펄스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 W, X, Y, X, Z까지가 첫 번째 일 파 되고요. 이 파 반등 주고 삼 파 떨어지면서 저점 갱신까지 가능한 구간이 바로 현재의 위치다라는 부분. 자, 여전히 에이비씨 반등파의 위치가 어, 에이비씨에서 C로 끝났을 가능성이 있고요. 두 번째로 삼이라면요. 삼이라면 자, 여기가 삼이 나온 것이라면 그 다음은 무엇이 나가겠습니까? 사가 나가겠죠. 일, 이, 삼, 사, 오로 나가게 되는데 이 사파는 기간 조정의 형태로 복잡하게 재미없게 흘러갈 수 있다. 지수 자체는. 하지만 그 안에서 개별주들은 두각을 나타내는 것들이 보이겠죠. 그래서 이 자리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서 반드시 저점을 가는 것이 아니라 일, 이, 삼에서 지금 사 파 수렴이 일과 이의 기간만큼 동일하게 펼쳐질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급락 조정이 나오는 형태로 진행이 되지 않는다면 그 모습이 유월 말에서 칠월 정도의 모양이 판별이 나겠죠. 급락 조정의 형태가 아니라 기간 조정의 형태로 육, 칠월의 모양을 보여준다면요. 팔월경에 다시금 상승하면서 최종 일, 이, 삼, 사, 오를 만들어 가게 될 것이다. 거의 정해져 있는 경로거든요. 왜냐면 앞전 파동에서 이미 특정 지어졌기 때문에 뒷부분은 좁혀진 겁니다. 이 위치에서 반등 말씀드리고 이 위치 반등 말씀드리고 이 위치에서 제가 말씀드릴 때 애초에 최소한 세 파동으로 나갈 것이다 말씀을 드렸고, 크게 나가면 임펄스로 전고점까지 넘긴다라고 어, 십이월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은, 지금은 어렵고 재미없게 흘러갈 자리입니다. 이때는 쉬웠죠. 오히려 어, 시장은 오히려 실버게이트 사태나 갖은 이슈를 쏟아내면서 공포로 몰아넣었지만 결국에 차트를 따라갔습니다. 자, 지금 위치는 어, 점점 재미없는 구간이 다가와 간다는 점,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정이 보인다라는 점. 자, 하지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 자리가 또다시 올린다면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가면서요. 다시 한번 조정자리 나올 것이고요. 또 쏘게 됩니다. 그러면요, 유월 중순이나 칠월경에는 아주 좋은 매도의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때는 확실했고 반등 확실했고요. 또 조정 말씀드렸고요. 반등 확실했고요. 전부 확실했었죠. 자, 지금 약간 나뉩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올라가게 되면요, 확실해지게 되는 자리는 한 일주일까지는 걸립니다. 물론 단타 트레이딩으로 이제 스탑 로스 잡고 매매는 되는데 이때만큼의 신뢰도가 나오는 자리는 아니다. 지금 위치는. 다만 한 십오 일 정도가 되면요, 십오 일 정도에는 확실한 자리가 또 나오게 됩니다. 올라가 있던지 내려가 있던지 에, 확실해지는 자리가 나올 것이고, 오늘 기준으로는 양방향이라는 점. 그래서 지금 이 흐름 전체적으로 아마 끌고 오면서 아마 이해하셨던 분들은 아마도 다음 구간의 무빙들이 어느 정도 예상이 좀 되실 겁니다. 어, 일단은 단기 매매적인 관점에서는 오늘은 자, X인 일사오오. 자, 이 자리를 상방 돌파하지 않으면 어, 지속적인 조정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설픈 위치에서의 매수 진입은 어, 반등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저점까지 이어질 수 있으므로 어설픈 위치에서는 매수하지 말자. 어, 다만 지금 자리가 차라리 곧바로 싸줘야 매수에는 유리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만들고 A, B, C에서 다시 올라가면서 그냥 조정을 기다리는 눌림 매수가 아니라 어, 사람들의 생각과는 다르죠. 눌리면 눌릴수록 좋다. 가능하면 낮은 평단에, 낮은 평단에 눌림 매수. 그것도 방향이 상방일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지금 자리는 조정 없이 올라가야 되는 자리고요. 일전에도 이런 자리들에서 조정 없이 그냥 곧바로 이런 자리도 마찬가지였죠. 조정 없이 바로 쏴야 된다. 이거 바로 쐈죠. 자, 지금 자리 어떤 자리죠? 조정 없이 쏴줘야 되는 자리입니다. 여기서 이만큼만 내려오게 되더라도요. 이것은 눌림, 눌림이 아니라, 눌림이 아니라 그냥 조정 파동의 진행일 확률이 높다. 예, 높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어, 관점은 이제 참고로만 이제 좀 하시면서 본인만의 매매 원칙과 기준 세우셔서 접목해서 이제 진행하시면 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모양이 결국에는 한 이틀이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오늘 지금 현 시점으로는 좀 모호하지만 이 모호할 때 시장을 분석하는 것이 결국에 확실한 자리에서 확실한 베팅을 하게 되는 근간이 되기 때문에 모호한 위치이지만 어, 지금 자리에서 한번 영상 분석 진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